자, 안녕하세요. 고분자화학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육 점 팔 절에 해당되는 copolymerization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지난 시간까지 배웠던 파워포인트하고 다른 별개의 파일로 제가 만들어서 여러분들 어, 웹하드에 올려놨는데 그걸 다운받으셔서 지금 강의를 들으시면 됩니다. 어, 육 점 팔 절의 내용이 이제 조금 더 보강에 대한 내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 그 얘기를 좀 오늘 해보겠습니다. 음, 자, 요 강의의 이제 내용은 다음과 같은 걸 포함하고 있어요. copolymer가 뭔지, 뭐 일장에서 얘기했던 것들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책에 나와 있지 않죠. 육 점 팔 절에 나와 있지 않은 내용인데, 이제 commercial하게 어떤 고분자들이 이제 copolymer로 활용이 되고 있는지, 우리 일상생활에서 어떻게 활용이 되고 있는지 그 얘기를 좀 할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 교재에 나와 있는 육 점 팔 절이 이제 요 kinetic에 대한 얘기예요. 그리고 이제 kinetic을 활용해서 copolymer의 종류를 어떻게 우리가, 어, 이해할 수 있는지 이제 이런 얘기를 좀 할 거고, 이제 여러분 교재 지금 사용하고 있는 교재하고 이제 제가 첫 시간에 보여드렸던, 어, second book이죠. 저희 조지 오디안 책의 그 내용을 좀 참조해서 강의 자료를 만들었습니다. 자, copolymer라고 해서는 우리가 이제 일장에서 배웠던 뭐 개념이죠. 뭐 폴리머에 대한 개념도 배웠고 모노머에 대한 개념도 배웠고, homopolymer라고 하는 것은 지금까지 우리가 얘기하는 이제 copolymer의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homo라는 말 빼고 그냥 폴리머라 그러면, 어, homopolymer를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single monomer, 모노머가 하나밖에 없는데, 이제 copolymer라고 하는 것은 이런 single monomer가 아니고, 어, 다른 모노머, 두 개 이상의 다른 모노머로 만들어진 고분자다. 근데 이제 우리가 모노머를 가지고 폴리머를 만들 때 전제 조건이 뭐였어요? 이, 이 결합들을 뭐예요? 화학적으로 이렇게 붙이는 거죠. covalent bond로. 그러니까 즉 두 개 이상의 모노머가 chemical bond로, 즉 covalent bond를 의해서 결합되어 있는, 어, 폴리머를 우리가 copolymer라고 합니다. 그래서 얘를 이제, 어, 화학적인 결합이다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고요. 어, 두 개 이상의 모노머가 화학적인 결합에 의해서, 어, 만들어졌다. 요것과 대비되는 개념으로서 우리가 blend라는 게 있어요. Blend. Blend는 이제 폴리머를 만든 다음에 폴리머를 섞는 거죠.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보면 이제 physical하게 섞는다, 뭐 이렇게 이제 우리가 얘기를 하는데, 물론 이제, 어, 이 blend에도 chemical한 어떤 방법으로 우리가 blend를 할 수는 있지만, 이 두 가지를 굳이 비교하자면 이제 copolymer는 chemical한 bond로 의해서 모노머를 결합을 시키는 거고, 이 폴리머라고 하는 것은 폴리머를 만든 걸, 만든, 만들고 나서 그거를 서로, 어, 섞는 거다. 그때 이제 chemical한 방법도 있지만 물론 physical한 방법을 더 많이 쓴, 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Blend와 비슷한 말로 이제 alloy라는 말을 쓰죠. 자, 이 차이는 그렇고요. 근데 이제 copolymer하고 blend의 공통점이 있어요. 왜 하냐 이거죠. 왜? 왜 이걸 하-, 합니까? 우리가 두 개 이상의 모노머 또는 두 개 이상의 고, 고분자를 사용했을 때 각각의 장점을 취하고 싶은 거죠. 장점을. 음.
그죠? 이게 이제 copolymer나 blend를 하는 이유예요. 그래서 써있죠. 어, 고분자 A, 고분자에 이쪽 이쪽 고분자에는 A라고 하는 property가 좋아요. 다른 고분자에는 B라고 하는 property가 좋아요. 어, 예를 들면 뭐 A라 이쪽에는 어, 열적으로 굉장히 안정적인 고분자다. 그게 A라고 하는 특성이라고 하고 B 어, 이쪽에는 B, 즉 processability가 더 좋다. 또 용해도가 더 좋, 좋다. 이러면은 이 각각의 장점을 취하는 A하고 B의, 즉 열적으로도 안정하면서 어, processability도 좋은 그런 형태를 둘 다 취할 수 있는 게 이제 copolymer의 개념이죠. 물론 blend도 이런 목적으로 사용이 됩니다. 어, copolymer의 종류에는 우리가 배웠죠. 뭐 랜덤이냐, alternating이냐, block이냐, graft냐 이렇게 이렇게 네 종류 나눈다는 거 우리가 이미 배웠고요. 자, 그러면 이제 commercial하게 우리가 이용이 되고 있는 copolymer를 좀 얘기를 해볼까요? 일단 어, 우리 일상생활에 사용되고 있는 고분자들이 대부분 이제 homopolymer예요. 하지만 특수한 목적으로 사용되는 고분자들 또는 뭐 범용으로 사용되는 고분자 중에서도 특수한 목적을 위해서, 특수한 어떤 용도를 위해서 우리가 copolymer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이제 우리가 어, copolymer 중에 가장 많이 이제 사용되고 있는 게 폴리스타일렌, 피에스라고 그러죠. 지피피에스라고 하는 게 General Purpose Polystyrene이라고 하는데 이 폴리스타일렌 계통의 copolymer가 일단 가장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이 돼요. 자, 폴리스타일렌은 특징이 투명해요. 굉장히. 이게 장점이죠. 그래서 우리가 주변에 사용되고 있는 것 중에 플라스틱 중에 투명한 플라스틱들이 폴리스타일렌이 많습니다. 하지만 단점이 뭐냐면 굉장히 강도가 약해요. 특히 impact strength, 충격 강도가 약합니다. 손으로 탁 때리면 깨집니다. 쉽게 아주. 그리고 또 하나는 용해도, 그러니까 solvent resistance가 되게 안 좋아요. 그래서 어, 예를 들면 용매 같은 거, 유기용매 좀만 닿아도 그냥 녹습니다. 우리 매니큐어 지우는 그 아세톤이라는 거 있죠. 아세톤. 그거를 이런 스타일렌에다가 떨어뜨리면 그냥 녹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 이제 이 폴리스타일렌이 가장 많이 이용되는 그 transparent 하기 때문에 가장 많이 이용되는 게 CD 케이스, CD 케이스. 요즘은 뭐 여러분들 CD 케이스는 잘 안 쓰겠지만 CD 케이스 같은 경우는 굉장히 brittle해요. 음, 그래서 좀만 있으면 깨져버리고 떨어지면 깨져버리고 그 그리고 이제 이렇게, 이렇게 하다 보면 중간에 그 홈 있는 부분이 깨져가지고 어, 덮개하고 아래 아래하고 따로 놀죠. 이런 게 이제 폴리스타일렌의 단점인데 그리고 또 거기에 이제 아세톤 같은 게 좀 닿으면 금방 녹습니다. 이런 게 단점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걸 이런 어떤 단점, 즉 solvent resistance하고 impact strength를 높이기 위해서 우리가 어, 폴리스타일렌에다가 어, acrylonitrile을 넣으면 chemical resistance가 올라가고 그다음에 rubber, rubber를 넣으면 impact strength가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든 게 이제 센이라고 하는 고분자와 힙스라고 하는 고분자죠. 그리고 이 두 가지를 동시에 만족하는 게 에이비에스라고 하는 고분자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네 종류, 세 종류죠. copolymer는 세 종류의 co, co, copolymer가 폴리스타일렌 계통의 co, co, copolymer로서 많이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자, 힙스부터 살펴볼게요. 힙스는 high impact polystyrene이라고 하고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요 impact strength, 충격 강도를 높이기 위해서 폴리스타일렌에다가 rubber, rubber를 넣습니다. Rubber. 주로 이제 synthetic rubber인데 뭐 부타디엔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넣어서 어, 강도를 보강을 해주는 거죠. 음, 그래서 graft 타입이다. 앞에서 배웠던 graft 타입의 copolymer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어, 굉장히 강도가 좋아진다. Impact strength가 또 높아진다. 하지만 약간의 transparency는 감소가 되죠. 음. 자, 어디 이용이 되느냐? 뭐 여기 보시면 뭐 frozen food의 트레이라든지 냉장고 같은데, 냉장고에는 뭐 투명한 플라스틱이 필요하긴 하지만 이제 폴리스타이렌을 쓰게 되면 굉장히 잘, 잘 깨질 거 아니야. 어. 그래서 이런데, 그다음에 보통 다양한 어, 장치들의 뭐 음, 투명한 파트라든지 이런데 티비 같은 데도 사용이 되고요. 뭐 다양하게 이용이 되고 있습니다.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쭉. 자, 그 다음에 이제 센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센. 여기는 음, 폴리스타일렌의 chemical resistance를 보강하기 위해서 acrylonitrile이라고 하는 고분자를 넣어주는 겁니다. Acrylonitrile 고분자는 뭐 우리 배웠죠? 앞에서 이렇게 생긴 거에 이쪽에 씨엔 붙어 있는 거잖아요. 이렇게 씨엔 삼중결합. 이게 이제 폴리 acrylonitrile이라고 모노머죠. 어, 이거 씨에이치투가 되겠네. 음. 이런 것들, 이런 모노머들 넣어주는 것인데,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chemical resistance를 굉장히 높인다. 그지만 transparent도 어느 정도 유지할 수 있다. 이게 이제 장점이죠. 그래서 보시면 이런 어, 믹서 같은데 투명한 부분 이런데 많이 이용이 됩니다. 우리가 이제 투명하면서 강도가 좋고 어, chemical resistance가 좋은 플라스틱 같은 경우는 이제 센이 많이 이용이 돼요. 반면에 이제 투명도는 약간 떨어지지만 어, 강도가 필요 없는 것, 이쪽은 폴리스타이렌이 이용이 될 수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에이비에스는 아까 말한 것처럼 힙스하고 센을 동시에 만족하니까 뭐예요? Chemical resistance도 좋고 impact strength도 좋은 그런 고분자입니다. 그러니까 폴리스타일렌 계통의 공중합 중에 가장 이제 최상의 고분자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Acrylonitrile, butadiene, styrene이라고 하는 세 개의 모노머가 어, 공중합체를 이룬 것이죠. 따라서 chemical resistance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강도도 되게 좋습니다. 강도도 좋습니다. 그래서 어디 많이 이용이 되냐면 이런 데 전자제품에 아주 고, 고급 전자제품, 하우징이라든지 고급 장난감 같은 것들, 우리 그 애들 잘 갖고 노는 그 뭐죠? 블락 같은 거 이런 거 있죠. 레고 같은 거, 뭐 이런 것들에도 많이 이용이 되고 된다고 합니다. 자, 에이비에스는 상당히 비싸면서 고급진 고분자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가 폴리스타일렌에 대한 공중합체입니다. 그래서 에이비에스, HIPS, 센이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많이 활용이 된다. 일상생활에 사용되는 고분자 중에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에칠렌의 계통의 고분자인데요. 이제 고분자를 앞, 얘기하기 전에 에칠렌은 크게 엘디피하고 에이치디피로 나눈다. 이거 일장에서 배웠어요. 엘디피는 어, 이렇게 branch를 갖고 있어요. 그죠? 그리고 엘디, 에이치디피는 이게 linear하죠. 그래서 linear하기 때문에 packing이 잘 돼서 결정성을 가지게 되고, 그죠? 따라서 약간 불투명하지만 강도가 좋다. 얘는 투명하죠. 음.
Amorphous하기 때문에 어, 투명하고 그렇지만 좀 소프트하죠. 굉장히 부드럽죠. 이런 장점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어, 그래서 이제 이 두 가지의 장점을 선택할 수 있는 게 이제 linear poly low polystyrene 엘엘디피라고 하는 거예요. 얘는 뭐냐면 linear한 게 아니고 branch를 가지지만 branch가 짧아요. 그리고 얘는 이 branch 길이가 막 들쑥날쑥이에요. 긴 놈, 짧은 놈 이렇게 있는데 얘는 전체적으로 길이가 다 일정합니다. 음. Short branch라고 되어 있죠, 이게. 어, short branch면서 길이가 일정한 길이의 branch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엘엘디피인데 이게 어디 많이 되냐면 우리 랩이라고 있어요, 랩. 랩은 보통 뭐로 만드냐면 피브이씨를 만들어요. PVC. PVC, 그죠? 여기다 뭘 집어넣어요? 가소제를 집어넣습니다. 가소제. 피브이씨가 원래 딱딱하잖아요. 그래서 가소제 집어넣으면 얘가 이제 랩이 되는데 문제는 이 가소제가 어, 환경 호르몬을 음, 음, 낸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걸 안 쓴단 말이에요, 요즘은. 그럼 대신에 뭘 쓰냐면 이 엘엘디피를 가지고 투명하면서도 강도, 강도가 좋은 그런 랩을 만드는 데 사용이 됩니다. 이런 집락에도 많이 사용이 되고요. 어쨌든 그래서 요건 이제 고분자는 아니지만 copolymer는 아니지만 두 가지의 장점을 취할 수 있다는 어떤 관점에서 한번 소개를 해드렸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에틸렌 계통의 copolymer로서 첫 번째는 뭐가 있냐면 에바라는 게 있어요. 에틸렌하고 vinyl acetate, 에바라고 하는 어, 공중합체가 있습니다. 에바는 여기 보면 이에서 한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정도의 vinyl acetate가 공중합체가 되는데 이제 이 사용하는 용도에 따라서 이 퍼센트부터 사십 퍼센트까지 변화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어, 얘는 굉장히 여기처럼 barrier property가 되게 좋고요. 그다음에 low temperature toughness, 그다음에 stress cracking resistance, waterproof, 뭐 유브이 같은 데 굉장히 강하고 이렇게 다양한 특성을 가지게 됩니다. 어, 그래서 어디 많이 사용이 되냐면 우리 이제 태양전지 같은 데 이렇게 보면 passivation layer라 그래가지고 이제 태양의 외부에서 태양이라든지 막 수분 같은데 waterproof 되니까 이런 데 강한 고분자입니다. 그래서 태양전지 위쪽에 이렇게 에바 필름이 들어가요. 그래가지고 외부에서의 수분이라든지 산소라든지 이런 또는 뭐 유브이 같은 거에 의해서 이 태양전지가 망가, 망가지는 걸 막아주는 데 사용이 됩니다. 또 하나 어디 많이 되냐면 우리 그, 그 우리 요가 같은 거 할 때 쓰는 그 매트 있죠, 매트. 또는 애들 뭐 놀이방에 사용하는 요 매, 매트 중에 고급 매트, 고급 매트 이런 데 사용이 됩니다. 에바라는 게. 어, 물론 이제 요 에바 대신에 피브이씨에다가 아까 가소제 넣었던 거 있죠, 가소제. 요것들도 우리가 어, 이런 매트 같은 데 이용이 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어, 이제 고급 매트 같은 데는 에바가 사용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에틸렌 copolymer 중에 어, 에틸렌에다가 프로필렌을 넣어준 러버, 고분자가 있어요. 에틸렌 프로필렌 rubber가 있어요. 이피알 또는 이피엠이라고 합니다. 어, 얘는 굉장히 열에 강하고요. 산소라든지 오존 같은 데 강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고무, 우리 어, 실험실에 사용되는 고무 있죠. 이렇게 바닥에 까는 거, 내지는 이렇게 전선의 피복 같은 거, 뭐 이런 데 이용이 된다고 합니다. 요것도 이제 에틸렌 계통의 copolymer입니다. 이피디알 또는 이피엠, 이피알 뭐 이렇게 막 불립니다.
그 다음에 에칠렌 copolymer 중에 또 세 번째는 뭐가 냐면 에칠렌하고 아클로, acrylic acid를 같이 하는 공중합체가 있어요. 이에이에이라고 하는데, acrylic acid는 여기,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 체인에 이쪽에 씨오오에이치를 갖고 있어요. 이렇게 모노머가. 그럼 여기가 어떻게 해리가 되죠? 씨오오 마이너스하고 H 플러스로 해리가 되죠. 그리고 여기가 이제 염으로 바뀌면 뭐 엔에이라든지 이런 거로 염, 마이너스와 플러스 가지고 있어요. 즉 이온을 만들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면은 어, hydrogen bonding 뿐만 아니라 이온 bonding을 할 수가 있어요. 굉장히 강하죠. 그래서 에칠렌에다가 acrylic acid가 들어가 있는 공중합체는 이온 bonding을 할 수 있는, 우리가 그 secondary bond를 배웠단 말이야. 어, 그 뭐였죠? Covalent bond보다 이제 covalent bond 굉장히 강하고 반데르발스 force가 가장 약하죠. 그것보다 이제 dipole dipole이 좀 강하고 H 본딩이 강하고 가장 강한 게 이온 bonding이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온 bonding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강한 고분자예요. 음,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에칠렌은 이런 특성을 보이는 반면에 이제 acrylic acid는 이런 특성을 보입니다. 그래서 요거의 각각의 장점을 취해, 취해가지고 만든 게 이에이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어디 많이 사용되냐면 골프공 같은 데 사용돼요. 보통 아이모노, ionomer 해가지고 설린이라고도 하고, 앞에서 일장에서 약간 언급했던 것 같은데, 그래서 ionomer 중에 설린이라고 하는 고분자로 사용되고 있는 게 골프채, 골프공처, 골프공에 사용되는 겁니다. 이것도 copolymer고 굉장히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많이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copolymer는 이제 비닐 고분자, 피브이씨. 사실 얘는 뭐 딱 copolymer라고 하기는 조금 그런데, 음, 일반적으로 피브이씨는 rigid하죠. 음, 근데 여기다 이제 아까 말했던 가소제, 비닐 아세테이트를 소량 집어넣으면은 좀 더 유연해지고, 많이 집어넣으면 더 유연해지고, 많이 집어넣으면 랩이 되죠. 그래서 얘는 copolymer라고 부르기는 좀 그렇고, 어쨌든 피브이씨에다가 비닐 아세테이트를 우리가 넣어서 우리가 어, 활용이 된다. 그래서 피브이씨는 되게 딱딱한 반면에 비, 이제 많이 비닐 아세테이트가 들어가 있는 것들은 이렇게 점점 유연해진다. 그래서 다양한 용도가, 여기 파이프에 사용되죠. rigid한 거는. 하지만 이런 것들은 이렇게 이제 고무라든지 이런 데 사용이 될 수 있다. 뭐 얘는 copolymer는 아니지만 어쨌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fluoro 계통의 어, copolymer가 있어요. Fluoro. 음. 우리 폴리에칠렌이 이런 구조죠. 씨에이치 투, 씨에이치 투 이런 구조란 말이에요. 폴리에칠렌이 P죠. 근데 요거 대해서 요 H 있죠. H. H 대신에 F를 집어넣어요. 그러면 씨에프 투, 씨에프 투가 되죠. 이렇게 되는 거. 요걸 우리가 테트라플로로에칠렌이라고 그래요. 테트라플로로에칠렌 어디 있을 텐데. 음. Fluoropolymer 중에 여기 있네. 피티에프이, 폴리테트라플로로에칠렌, 피티에프이라고 했습니다. 자, 폴리에칠렌은 우리가 뭐 기껏해야 티엠이 몇 도냐면 티엠이 한, 뭐 한 팔십에서 구십 도 이 정도 될 거예요. 얘는 티엠이 몇 도냐면 써있죠. 삼백삼십오 도. 엄청나게 고온에서 어, 견디는 그런 고분자입니다. 이걸 일명 뭐라 그래요? 테프론이라고 그래요. 테프론. 음, 테프론.
어, 테프론에 들어봤습니까? 테프론 요 필름. 그 다음에 우리 요런 거, 요 뭐냐, 냄비 같은 거라든지 후라이팬 같은데 코팅하는 게 테프론이잖아요. 굉장히 고열 고분자예요. 고분. 그래서 여기는 폴리테트라플루오로에틸렌. 어, 그래서 요, 요게 이제 어, 폴리에틸렌을 다 이렇게 씨에프투로 바, 바꿔놓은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요 피티에프이는 티엠이 너무 높기 때문에 가공을 할 수가 없어요. 녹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소결이라고 하는 방법을 써요. 소결. 가루로 이렇게 뿌려가지고 어, 하는 무기물에서 사용되는 그런 걸로 후라이팬을 만듭니다. 강도, 뭐 강도도 좋고 당연히 내구성도 되게 좋죠. 하지만 이제 가공성이 너무 안 좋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폴리에틸렌의 유닛을 놔두고 여기는 이렇게 놔두고 일부를 씨에프투로 바꾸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러면 얘가 몇 번, 몇 번, 얘는 몇 번, 이런 식으로. 그럼 두 개의 에틸렌과 피티에프의 공중합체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내열 온도를 좀 떨어뜨리지만 가공성은 좋아지게 만드는 거야. 그러니까 내열 특성도 어느 정도 잡고 가공성도 어느 정도 잡을 수 있는 그런 고분자가 요 플로로 계통의 copolymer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뭐 이런 것들 다양하게 있는데, 아니면 요 F를 이렇게 네 개를 다, 어, H를 네 개를 다 F로 바꾸는 게 아니고 일부만 바꾸는 거죠. 예를 들면 씨에이치 여기는 놔두고 여기만 에프투로 바꾼다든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것도 일종의 공중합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어, 반복 단위가 다르니까. 그래서 이런 것들. 그래서 일부는 뭐, 어, 플로로 계통의 고분자를 쓰고 일부는 폴리에틸렌을 쓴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 공중합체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다양한 공중합체들이 어, 플로로 계통의 copolymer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내열 온도가 조금씩 떨어지긴 하죠. 떨어지면서 어, 가공성도 좋아지게 만듭니다. 음. 그래서 사용되는 것이 이런 다양한 용도, 이런 데 이용이 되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이 조금 어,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여기까지 하고요. 음, 이제 다음 시간에는 뭘 할 거냐면 이 copolymer에서의 kinetic에 대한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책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앞에서 쭉 배웠던 거, copolymer에 대한 어떤 얘기, 정의, 그 다음에 이제 copolymer가 상업적으로 어떻게 활용이 되고 있는지 좀 예를 들어서 좀 설명을 드렸고요. 여러분 주변에 이렇게 보시면 다양한 플라스틱이나 고분자가 이용이 되고 있는데 이제 그런 것들 중에 이런 copolymer가 어떤 게 있을까, 어떤 용도로 활용이 되고 있을까 좀 이렇게 참 고민해 보시고 생각해 보시면 상당히 재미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그런 의미에서 한번 요 수업을 좀 진행을 해봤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이제 음, copolymer kinetic에 대한 얘기를 추가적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